If your lips are moving, if your lips are moving, if your lips are moving, then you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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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e. If your lips are moving, if your lips are moving, if your lips are moving, then you lie, lie, lie. You can buy me diamond earrings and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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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But I smell her on your collar, so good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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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 know you're lying, 'cause your lips are moving. Tell me, do you think I'm dumb? I might be young, but I ain't stupid. Talking round in circles with your tongue. I gave you bass, you gave me sweet talk, saying I'm your number one. But I know you're lying, 'cause your lips are moving. Baby, don't you know I'm
우리 저 형님 이거 한번 평가해 주세요.
자, 오랜만에 열심히 잡은
이거 열심히 강원도의 힘이 끓인 거예요.
아,
어떻게 끓이는지 정확하게 숙지하고 배워오고 연습하고 해서 딱 끓여봤어요.
대구는 정말 맑은 탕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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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괜찮아? 입맛에 맞으십니까, 브이아이피?
지리에서 그러면은 예.
환상적이에요.
아,
아, 그거 매, 매우면서도 맛있네.
근데 진짜 맑은 국인데 얼큰해서 좋아요.
대구전 어때요? 맛있어요, 선배?
아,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어, 그냥
간장인데 저는 중국집 가면 이렇게 먹거든요. 자, 도훈이 면치기 한번 가시죠. 면치기 한번 가시죠.
자, 도훈이 면치기 리액션.
와, 진짜 너무 부담스럽다. 어떡해.
야, 부담스러운 게 뭐가 있어. 먹고 오버하면 되는 거야.
면을 면을 누면서 소리를 내. 우와! 이렇게요. 그럼 네, 해봐 시작. 네, 해봐 시작.
아,
잘했어.
귀여워.
귀여웠어.
귀여워.
귀여워.
매워?
됐어, 됐어, 됐어. 그 정도면 딱 좋아.
크리스마스 땐 착한 어린이들에게 상을 주듯이 도시어부에겐 착한 어부에게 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까 투표했잖아.
네네네네.
아.
자, 말씀하지 마세요. 누구 썼는지 말씀하지 마세요.
보이니? 보여?
자, 첫 번째 착한 어부 개표 현황. 첫 번째. 와.
어, 이유가 길다.
이유 먼저 얘기할게요. 처음인 대구 낚시라 걱정이 많았는데 친절하게 설명도 잘해주셨고 배고픈 타이밍에 소중한 간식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라고 이덕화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형님.
어?
아.
아, 누구야?
아니, 누군지는 말씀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이럴 줄 알으면 날 찍을 걸.
누군지 말씀드려요? 이덕화 씨가 직접 쓰셨습니다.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아닙니다, 선생님.
나는 쓴, 쓴 거 다 알아.
자, 갈게요, 선생님.
야, 역시.
두 번째.
네?
와, 이거는 내가 이래서 이걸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설마?
덕분에 오늘 아홉 시간이나 시간이 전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와우.
유쾌하게 만들어주시고 보이지 않게 배려해주신 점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해서 이경규 씨가 이제 앞으로 아니 아니 앞으로 이런 얘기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
자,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천국과 지옥을 함께 경험하고 갑니다라고 해서 아, 절을 해주셨습니다. 아, 이수근 씨.
오!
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이거는요. 아, 본인 기준으로 왼쪽은 지옥이었고요. <laughs> 오른쪽은 천국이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 갑니다. 이유 먼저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열심히 하고 망고 젤리 두 개 줬어요. 하재숙님, 예, 숙님, 예,
혹시 망고 젤리.
아, 저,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망고 젤리인데 안 딱딱해요.
아, thank you.
이따 또 드릴게요, 선생님.
하재숙님, 예, 예,
남편이 오늘 챙겨줬거든요.
야, 야.
망고 젤리.
그 선거법 위반은 물고 들어가겠어.
원래 착한 사람은 이유가 필요 없다라고 하재숙님, 예, 예.
와! 감사합니다.
당춘전에서 너무 좋았다. 간식을 줘서 덕화 형님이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오, 따라간다.
우리 편이라고 이유는 우리 편 이경규 씨를 적어주셨습니다. 우리 편 이경규 씨를 적어주셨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냥
아.
나라고.
아, 예. 아.
먹을 거 주면 착한 사람 하재숙.
우와!
와.
나이스!
열정 이덕화입니다. 오. 이덕화.
아, 이거 나 다시 한번 출마해야 되겠다.
예.
삼 대 삼 동점이 나올 경우는 어떻게 하죠? 그러면은
자, 그리고 제안 하나 하겠어요.
아, 예, 선생님, 야, 자, 덕화 선생님께서 제안, 예.
아, 이제 마저 발표하면은 틀림없이 당선자가 나올 겁니다.
네. 네.
아, 당선자라니.
끝났어요.
끝났어요, 형님.
발표가 끝났어요.
여덟 장.
다 끝났다고?
아, 끝났어요, 끝났어. 그래서 지금 동점인 거예요, 삼 대 삼.
그럼 뭐야?
형님하고.
아, 그러니까 야, 지금 비긴 거야?
예.
예.
하나 안 남은 거야?
예, 여덟 장 나갔어요.
아, 나는
형님 보세요. 세, 이거 세 장, 세 장. 하나, 하나. 여덟 장.
야, 하, 하나가 나와 남았더라면 혹시 내가 진짜 이기더라도 상품은 양보하겠다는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
아이, 아이, 선생님, 아이, 아이, 아이.
아, 지금은 이제
형님, 그럼 지금 양보하시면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일 등이 두 분 나오셨기 때문에 일단은 상품을 보고 선생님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오.
저희가 대파를 <laughs> 준비했거든요. 엄청 큰 거.
예.
우리 하배우 이거 이쁜 낚싯대니까 남편이랑 같이 낚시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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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인생 첫 낚싯대예요. 진짜 너무 감동입니다.
우와.
오.
아.
와, 진짜 감사합니다.
네, 좋아. 근데 정말 세월 빠르네요.
왜요?
벌써 크리스마스면 또 올 한 해가 가잖아요.
엊그저께 우리 너무 더워가지고 막 그랬었는데.
얼음으로 막 모자 속에 넣고 쓰고 그러게 엊그저께인데 또 한 해가 이렇게 코앞에 다가왔네요. 자, 우선 우리 모두
자, 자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도 메리 크리스마스.
예.
즐거운 크리스마스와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를 위하여.
위하여.
어디로 가면 되는 거예요?
어제 어제 우리 밥 먹은데 거기 이 집이 안, 안 선장네 집이야. 엄마가 해. 안 선장 엄마가 음식 솜씨가 있어.
오늘 말씀대로 풍랑주의보가 여섯 시에 이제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오늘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 했는데.
그렇지.
경험상 이런 날 사이즈가 한 번 옵니다.
한 번 온다고?
사이즈가. 사이즈가 한 방 올 수 있어요. 사이즈가 한 번 옵니다. 사이즈가. 사이즈가 한 방 올 수 있어요.
<laughs> 아,
주배우가 요새 슬슬 신용이 떨어져.
지금 만약에 해가 뜨고 바람이 조금 죽으면.
아, 너는 좀 조용히 해.
아, 혼잣말 하는 거예요? 혼잣말.
어, 혼자 다 나와서 얘기하든지.
아, 그래. 혹시 혹시 해가 뜨고 바람이 죽으면 나는 한번 가봐야겠다.
너는 아직 지금 신빙성이 없어.
어?
신빙성 제로라니까.
아니 우리 저기 사스마 씨 우리 메뉴가 뭐예요?
오늘 옹심이요.
옹심이. 와.
와, 칼질.
칼질.
아니 아니, 저 취사병이었어요 옛날에.
어. 와, 최고다.
야, 누가 봐도 특수부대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오야.
와우.
오, 맛있겠다.
오.
우리 안 선장님 어머님께서
특별히 아. 특별히 구워주신 그 뭐지?
가재미.
아, 가재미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오랜만에 먹는다.
선생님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맛있네.
그렇죠?
네.
오.
맞지?
예.
생선 이렇게 먹으면 참 맛있어.
음, 예, 가재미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가자미 진짜 맛있죠.
맛있, 맛있.
창가자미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
어, 어머님이 음식을 잘 하시더라고. 저 맛집이요.
아, 맛있다. 정말 맛있어요. 네. 와.
도훈이 한국 배지 있지 않니?
아, 저 그래서 게스트가 황금 배지 타면 집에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럼.
어, 그래요?
응.
어. 저 하도 못 받아봐가지고.
알았어, 오늘 받게 해줄게. 알았어, 오늘 받게 해줄게.
멋있다.
내가 지금 그런 말 하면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밥 먹고 보자고.
많이.
아, 형 믿어요, 진짜.
아, 속으로 나 진짜 편안하게 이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예?
우리가 편안하게 이길 줄 알고 들어갔다고.
그렇지, 형.
저도,
재, 재능 없는 애들하고 우리가. 재능 없는 애들하고 우리가.
나는 두 분 한 팀 되면서 우리가 이겼구나 했는데. 예.
아, 너 말 좀 한 끼어들지 좀 마.
왜 재능 없는 애들이래요? 낚시 어찌 왜 배지 제일 많은데.
누가?
제가 대장인데.
내가 뺏길 거라고.
어떻게 바뀌어서 매?
어?
그러면 이제 지는 팀 뺏기 할까요, 그냥? 잡는 거 상관없이? 그럼 뺐을 수 있죠.
이게
그건 싫지 않아요.
경쟁 사회를 만들지 마. 좀 편안하게 낚시하고 싶어.
자, 그러면 삼십 분 있다가 시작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